아 그래, 이렇게 해서 묵작묵작 해야 이 공연장 같이.
무대 하나하나가 너무나도 소중한 그 온전한 공연 자체가 너무나도 소중하더라고요.
모르겠어요. 그냥 지금 생각해보면 좀 그때 약간 미쳐서 공연을 <laughs> 했었어가지고.
이 감정들이 좀 안 무뎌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큰 것 같아요.
아미와 조금 더 거리가 멀어지지 않기 위해서 미친 듯이 달렸던 것 같아요.
그리울 거야 이 함성도.
삼십 대에도 좀 이상적인 아이돌의 모습을 좀 보여줄 수는 없을까요?
다시 좀 연습생의 삶으로다가 좀 살아볼까.
사실 이제는 믿음이 필요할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
그래도 우리 정도면 진짜 오래 같이 생활하지 않았어요? 한 칠, 칠, 팔 년 같이 살았으니까.
짧게는 일 년 반, 길게는 이 년. 가족이 항상 붙어 있어야만 가족은 아니잖아요.
비티에스라는 팀은 계속해서 있지 않을까.
뭔가 나중에 이제 다 이렇게 각자 뭔가 흩어졌을 때 모인다고 하면 또 바로 모여야지.
소중한 추억들을 아미분들이랑 같이 그려나갈 수 있게 계획을 해봤으면 좋겠어요.
방탄이 있고 그 안에 제가 있는 거라서 비로소 더 절실하게 오래 같이 하고 싶어요.
Run, yeah, you gotta run, run, bulletproof, run, yeah, you gotta run, run.